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다윗과 요나단이란 찬양팀의 찬양이 있습니다. 지난 한 주 저는 여름 휴가를 보내면서 모처럼 부모님과 또 우리 형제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날이 수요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녁에 가정에서 우리 함께 수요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우리 각자 돌아가면서 감사의 이야기를 좀 나누자. 그래서 다 가족이 돌아가면서 감사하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감사 이야기를 해 나가는데 저희 형수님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형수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지금 장애인을 돌보는 그런 사역을 하시는데 아침에 이제 출근하면서 차에 탁 오르면 가장 먼저 다윗과 요나단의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이 찬양을 틀면서 이제 하루의 삶을 감사함으로 시작한다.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장애인을 매일 돌보는 사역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이 찬양으로 감사함으로 시작하고 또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니까 또 감사 제목이 넘친다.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잘 아는 찬양이지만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이 찬양을 다시 찾아서 또 가사도 묵상하고 또 찬양을 들어보았는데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가사를 일부 소개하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할렐루야.
참 귀한 찬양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아침 시작하면서 이런 감사의 찬양을 부르며 하루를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도 여러분, 매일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범사에 어떤 상황을 만나도 믿음으로 감사하십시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그렇게 감사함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영적 거장들은 다 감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영적 거장의 감사, 오늘 말씀은 한나의 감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나는 위대한 영적 거장 사무엘의 어머니요, 또한 유명한 기도의 어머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한나 역시도 감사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한나의 감사를 우리가 잠깐 상고하면서 우리의 삶에 다시 감사하는 믿음이 회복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두 절을 먼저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아멘. 첫째로 한나는 기도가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나는 결혼은 했으나 임신하지 못하는 큰 고통을 안고 살아갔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지만 당시 유대인의 사회에는 결혼한 여인이 임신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그런 생각이 다 지배적이어서 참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이 한나의 고통은 너무너무 컸던 것입니다.
또 우리가 알듯이 한 집에 살면서 자녀를 순풍순풍 잘 낳았던 브닌나는 임신하지 못하는 고통으로 괴로워하는 한나를 위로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화나게 만들고, 뭐 그런 상황 속에서 한나의 괴로움은 말할 수 없었죠. 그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한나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을 쏟아 눈물로 기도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렇게 괴로운 마음으로 눈물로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기도하고 또 기도했는데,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과 같이 임신하게 되고 마침내 귀한 아들 사무엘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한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그때 그렇게 눈물로 통곡하며 괴로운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여자가 바로 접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할렐루야. 한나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괴로움과 고통이 말할 수 없었지만 자신의 삶에 바로 기도가 은혜였음을 감사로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자신의 고통이 치료되었고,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슬픔이 치료되었고, 기도를 통하여 자신의 그 인생의 한계가 극복되었고, 인생의 막힌 문이 열리게 되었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내 삶에 기도라는 은혜가 없었다면 오늘 이 기쁨, 이 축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내게 기도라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나의 고백이 이런 고백입니다. 오늘 이 귀한 진리를 저와 여러분도 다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한나처럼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슬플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로 인하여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했을 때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왜 이렇게 내 삶의 문제는 풀리지 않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고 눈물이 마르지 않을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허락해 주셨기에 감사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에 감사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인생을 치료하고 우리 인생의 한계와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늘의 열쇠이기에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천국 열쇠가 뭘까요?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 참 풀리지 않는 문제가 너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키를 주셨어요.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 이 순간도 나의 힘으로, 나의 의지로, 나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가 있고 그 문제만 생각하면 괴롭고 답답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풀어갈 수 있는 열쇠를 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 사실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에게는 열쇠가 있는 거예요. 한나의 이 고백, 내 삶이 너무 괴로움이 많았지만 생각해보니 기도라는 은혜를 주신, 기도라는 열쇠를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한나와 같이 참 우리 인생에 기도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기도의 열쇠를 감사함으로 열심히 열심히 사용하십시다. 기도가 은혜요, 기도가 축복의 열쇠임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한나가 경험한 은혜를 우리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한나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오늘 본문 한나의 고백을 다시 보면요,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는 너무너무 지금 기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를 드렸는데, 그 고통 속에서 통곡하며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너무너무 귀한 응답을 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지금 감사로 찬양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그 뒷부분이 이제 사무엘상 이 장 말씀인데요. 이 장 말씀 전체는 한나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드린 감사 기도, 감사 찬양이 이 장 전체 내용 아닙니까? 우리 일 절 이 절만 보면요, 한나가 이렇게 기쁨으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여러분, 이 한나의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눈앞이 캄캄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기도의 은혜, 기도의 열쇠를 주셨음에 우리가 감사하십시다. 더 나아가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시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십시다. 예수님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십니까? 성가대만 믿는 것 같아요. 이 말씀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식이 구하는데 좋은 것을 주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이런 아버지, 하늘 아버지가 계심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신뢰해야 합니다. 지난 우리 청년부 수련회에 시선이란 찬양을 작곡한 우리 김명선 전도사님이 오셔서 간증 집회를 하셨죠. 우리 청년들이 우리만 듣기 너무 아까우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와서 좀 같이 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도 가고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가서 참 은혜 나누었습니다. 그 시선이라는 찬양 너무 참 은혜로운 찬양인데 저는 그 찬양은 잘 알지만 이 찬양을 만든 작곡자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 그런데 그 여전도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요. 남편과 결혼하여 너무너무 행복한 생활을 했는데 십 년도 안 되어서 남편에게 무서운 암이 찾아온 거예요. 너무 절망, 너무 눈앞이 캄캄한 상황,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시대요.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그래서 전도사님과 그 주변의 모든 분들이 아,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이 살려주셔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시려는가 보다. 그래서 영광 프로젝트라는 기도 제목을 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했는데 결국 하나님은 그 기도와 달리 남편을 천국으로 데려가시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아픔, 그 절망, 그 허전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천국 간 이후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요. 그 남편 그 암투병하며 참 그 고통의 시간이었는데 이 전도사님이 깨닫게 되는 것은 아, 권세는, 권능은 이 고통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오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자신의 가정과 남편이 경험했던 그런 아픔, 고통, 절망을 경험하는 너무나 많은 이들이 자신을 찾아오고 자신은 그동안 경험했던 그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고 너무나 놀라운 사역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깨닫는다는 거예요. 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나타남이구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구나. 하나님께 지금은 감사하고 또 감사한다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결국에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나와 한 가정에 살았던 브닌나 아들을 너무 쉽게 낳았죠. 그래서 여러분 브닌나는 기도한 적이 없어요. 감사한 적도 없어요. 그런 아들들이 여러분 위대한 인물들이 되었을까요? 성경에 그 아들들의 이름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고통과 눈물이 가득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귀한 아들을 얻었고 그 귀한 아들을 얻어서, 아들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거장으로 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 제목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어떤 기도 제목, 어떤 문제, 어떤 한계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기도가 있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하나, 어, 한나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그의 온 삶을 통해서 감사로 표현했습니다. 온 삶으로 감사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 이십팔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한나는 자신의 아들, 이 귀한 아들 사무엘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고백하면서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자신의 삶의 감사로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어떤 아들입니까? 너무 귀하게 얻은 아들이죠. 이 아들 어떻게 얻었습니까? 그런데 한나의 마음속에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다, 그런 감사가 있을 때에 그 아들의 삶을 기꺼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함으로 드려진 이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 여러분 사백 년 동안 사사시대 그 혼란한 시대를 보내었는데 이 사무엘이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사백 년 혼란이 다 끝나고 새로운 선민의 역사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한나의 온 삶을 드리는 감사는 정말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이런 감사를 제로 감사라고 표현합니다. 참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다 제로에서 시작하죠. 저와 여러분이 태어날 때 여러분 정말 아무것도 없는 빈손 제로에서 우리가 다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까? 제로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 생각해 너무너무 많아요. 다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감사해야 합니다. 제로 감사의 대표적인 사람이 욥 아닙니까? 욥은 엄청난 부자였죠. 그런데 사단의 시험으로 재산과 자녀들 하루아침에 다 잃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법도 한데 욥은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제로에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제로 상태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런 내용이죠. 정말 나는 제로였던 인생인데 제로로 돌아가는 것, 그 당연한 것 아닙니까? 제로였던 아무것도 아니었던 알몸이었던 빈털터리였던 내 인생에 하나님 얼마나 많은 것을 은혜로 주시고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게 하셨습니까? 주시고 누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무나 귀한 감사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 한국교회 영적 거장 손양원 목사님도 제로 감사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우리 한국 역사에 참 안타까운 사건이었던 여순 사건에서 사랑하는 두 아들을 동시에 목사님이 잃지 않습니까? 너무나 슬픔과 비통한 장례식이지만 손양원 목사님은 그 유명한 열 가지 감사를 장례식 설교 대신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나누면요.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자 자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이런 보배로운 아들들을 내게 지금까지 맡겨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잠자다 천국 가는 것도 복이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더 큰 복을 우리 아들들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열 가지 감사를 쭉 고백하시고 손양 목사님이 찬양을 불렀어요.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그렇게 찬양할 때 온 성도들이 큰 은혜와 감동을 받고 장례식은 눈물의 홍수를 이루었습니다. 온 삶을 드리는 감사, 제로 감사, 빈손에서 시작됐는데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온 삶으로 드린 감사가 우리 한국교회 지금까지 큰 믿음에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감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요, 제로 감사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 하나님 주시지 않은 것 하나라도 있습니까? 우리는 전부 한 줌의 흙덩이, 죽으면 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그런 인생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제로 같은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셨지요. 이만한 건강 주셨지요. 가정을 주셨죠. 자녀들 주셨죠. 일터 주셨죠. 지혜 주셨죠. 재능 주셨죠. 전부가 다 하나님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은 인생 그 은혜에 한나처럼 우리 삶으로 감사합시다. 온 삶으로 감사를 고백하며 표현하며 살아가십시다. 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 오늘 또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를 시작합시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기도, 우리에게는 하나님 주신 열쇠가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그리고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나아가십시다. 온 삶으로 감사하고 감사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 더 아름다운 감사 열매가 풍성히 맺혀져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나는 괴로움이 많았지만 그에게 기도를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전심으로 믿음으로 구하여 하나님의 그 응답에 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삶을 다하여 감사하였습니다. 우리도 한나의 믿음, 한나의 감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남은 평생 더 많은 감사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